자, 또 쌍버디를 기록하면서 칠 언더, 칠 언더죠? <laughs> 컨시더님 물 건너갔네요. <laughs> 자, 칠 언더 이상 쓰신 분들, 네, 기대하세요. 끝나갑니다. 이제 십육 홀, 십육 홀 두 분 다 칠 언더 기록하고 있고,
수행할 차례입니다.
네, 어, 달래네요. 네, 달래서 볼스 육십이로 안전하게 갑니다. 아, 정확하게 끊었습니다. 오, 어, 바람이 조금 있었는데, 어, 어, 잘 쳤어. 어, 또 붙인다. 네, 오 미터 안으로 또 붙였고요. 헉, 바람이 지금 굉장히 심하게 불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또 이기고 정확하게 오 미터 안으로 붙였습니다.
오, 됐다, 이거.
어. 아, 좀 짧은데 올라갔습니다. 아, 일에서 십육, 십칠, 십팔 홀 조심하라 했구나. 아, 근데 드라이버 샷을 되게 컨트롤 잘했어요. 알파고가. 어, 나이스. 오, 잘한다. 진짜 잘한다. 아, 정말 결승전다운 진짜 승부네요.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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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이번 홀도.
이제 지, 실험전은 또 물 건너 간 거야?
네, 이번 홀도 쌍버디. 아니, 생각보다 이 점수를 되게 스코어를 높게 썼어야 됐어요. 저희가 너무 과소평가했습니다. 이 두 분을. 지금 마이너스 팔 언더, 칠 언더로 지금 기록하고 있어가지고. 아, 두, 아, 나 두 분 다 팔 언더네요. 더 썼어야 했어. 점수를 더 썼어야 했어. 팔 언더 이상 쓰, 쓴 사람이 없지 싶은데. <laughs> 어, 이렇게 스코어가 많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 못 해가지고. 네. 자, 우리 돌격이가 또 한번 조심하라고 했던 홀. 아, 네. 자, not bad입니다. Not bad. 일단 올렸고요. 아, 홀인원 머신.
집중하세요.
아, 잘 먹었어. 올라가봐.
아, 조금 짧았어요. 어, 어, 그래도 올라갔어.
아이고, 있을 거야? 에이.
들어갔다.
오!
아!
아!
내가 한 번 더 튈까 말까 고민했었거든. 아.
아.
저 옆에 조금 더 있어갖고 한 번 더 튈라다가 안 쳤는데.
자, 나이스 파.
튀었으면 들어간다. 에이.
자, 이거를 넣어야 되는데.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서 알파고가 버디를 잡았어야 십팔 홀의 부담이 조금 덜해지는데, 지금 알파고가 핸디가 한, 한 핸디를 하나 주기 때문에 지금 한 타를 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마콜이다.
자, 동점에서 일단 막홀. 자, 여기서 알파고가 한 타를 따라잡아야 됩니다.
잘 못 친다.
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일 번 홀입니다.
아, 최고의 난이도. <laughs> 핸디캡 일 번 홀이에요. 어, 육십이, 벌써 육십이 괜찮게 나왔는데.
티 안 나? 됐다, 됐다, 됐다.
오, 아, 안 돼, 안 돼. 어, 됐다, 됐다. 오, 잘 달린다. 역시 실력자들은 컨트롤샷도 잘하네요.
뒷땅이다. 와, 씨, 큰일 났다.
어, 괜찮아, 괜찮아.
아무 문제 없어요.
어, 어, 아무 상관없다.
<laughs> 쓰리홀 하는데.
에. 와, 우드가 오십팔, 우드가 볼스 오십팔. 지금 오르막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백구십삼이 나갔어. 알파고 세컨 샷. 아, 조금 뒷땅 났어. 안 돼, 안 돼.
뭐야? 어.
지금 서드 샷 백이십사 미터 남았고, 어, 지금 오르막이 살짝 있긴 한데 뒷바람이 많이 불어서 신중하게 채를 고르고 있습니다.
쳐야 되겠나? 아이씨, 오르막이라서 안 갈 것 같은데. 애매한데, 거리가. 아, 모르겠다. 아, 너무 오르막인데? 아씨, 나 한 칠 년 자주 생각을 했었는데. 에이.
오, 잘 친 것 같은데, 어, 오, 삼 점 오 미터로 붙였어요.
어, 나도 이렇게 붙이고 싶었는데.
아, 이러면 퍼터.
네.
내가 마지막 퍼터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정해지잖아, 이러면.
까칠한 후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근데 라이가 좋은 데인 것 같은데?
측으로 한 클럽 반 봤어요. 오르막 보고 치세요.
라이가 괜찮을 것 같은데?
와.
우와.
리비야.
어. 자, 못한다고 해놓고 집어넣어버리는 <laughs> 저, 저 잔인한 스킬. 자, 이렇게 되면 알파고가 넣어도, 어, 의미가 없이 영원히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의미 없지.
하지만 최선을 다하는 알파고, 네, 버디를 기록합니다.
어, nice. Nice, nice. 고생했어.
네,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진짜 막상막하다.
도대체 구원더 친 사람, 구원더, 구원더 예약, 예상한 사람 아무도 없지?
와, 구 언더를 예상하신 분 계십니까?
구원더 예약한 사람 아무도 없지?
아, 없을 것 같은데?
어?
어.
언니, 구원더예요?
구 언더를 두 분 다.
퍼터, 어, 똑같은데? 어, 퍼터가 다 들어갔어.
와.
와, 빡시다, 빡시다, 진짜.
아, 언니
축하한다.
힘들었다.
축하해요.
야, 고생했다,
알파고 너무 힘들다.
와, 근데 진짜 잘 쳤어.
알파고.
오빠
아니,
알파고 오늘 퍼팅 조금
고생했어요.
수고했어, 수고했어.
더.
자, 고생했습니다, 알파고.
수고했습니다.
알파고 너무 힘들어.
축하합니다.
아, 진짜 잘
야,
멋있다.
친다.
진짜 잘 친다, 근데요, 언니.
와, 어떻게 이래?
스코어는,
음.
어떻게 이런 게 나올 수가 있지? 이런 이런 스코어
어떻게, 이 오빠, 구 언더 예상하는 사람 있어요?
없을 거야.
없지?
다 오, 육 비슷한 것 같던데.
야, 생각보다 너무 잘 쳐갖고
구 언더 없지?
힘들더라 진짜.
아마 없지 싶은데 제일 많이 있는 사람들 찾아볼게요.
주위에 칭찬해 진짜. 아연이 와.
와, 그러, 그런데,
근데 나는 언니랑 오빠 다 오 언더 오 언더 해놨는데 내가 제일 가까운 거 아이가? 육 언더 있다. 육 언더지만 다르게 적으면 육 언더 육 언더 나.
아,
아, 그래?
자,
컨시 아니 컨시드.
아.
스코어는 이렇게 해서 여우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훨씬 육 언더 육 언더. 와.
끝나고,
진짜 그 마지막 긴 퍼터는 안 들어갈 줄 알았어.
와, 정말
어.
한 클럽 반이어가지고.
결승전다운
한 클럽 반인데 넣은 거야?
어, 한 클럽 반이었어.
한 클럽 반은 글렀어, 마지막을.
어.
어,
자,
그게
대박.
자, 오늘, 오늘 해, 해설하신
좋았어. 아니, 마음을 비워서 그러나.
네, 해설의
구찌.
와, 완전 재밌어.
김나영 구치여신이었습니다.
예. 자, 방송은 일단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기영이 한번 할까요?
요, 어? 지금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아, 진짜 잘 친다, 근데 알파고.
공치는 내가 우라가 좀 심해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생각이 하나 나가지고.
어, 롱다리로 나온다.
아, 그래?
어.
해보자.
오빠 또 롱다리로 찍어준다.
와, 다리만 일 미터 오십이다, 선영아.
와.
<laughs> 다리, 다리만 일 미터 오십이다.
와, 언니 팔등신이다.
장난 아니다. 야, 기영이가 신경 많이 써서 찍어주네.
누나 옷 좀.
응, 걸어줄래? 그냥 위에 얹어놓으면 돼.
저기, 아니, 저기 올라가.
아니, 언니 지금 공 치고 있어가지고.
선생아, 얘, 요, 저 한번 무대에 한번 올라가고 싶대.
어.
아, 어때, 미션 보자.
어, 잘 나오나?
한번, 한 보자, 한 보자, 한 보자, 한 보자.
잘 나오나?
어, 장난 아니다. 아!
야.
이거 나중에, 나중에 이거 나오는 편집해서 줘라.
<laughs> 야, 너 이거 다
나오는 거 알지?
나와. 지금 방송, 방송 중인데 지금.
아, 근데 한 명, 한 명도 없어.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아직.
다행이다.
<laughs>
너무 코킹을 아예 안 하는구나.
쟤, 얘 좀, 어, 그렇죠.
어.
그래서 방향성이 좋아.
발목이 아파.
내 거라. S, S 작겠네.
아니야.
S 작겠네.
커.
아니, 옷수가 높네. 엄청 높아. 따뜻하게도 엄청 따뜻해.
저,
왜 다냐? 진짜. 왜? 버리려고?
아니, 놓쳤어.
안
알파고 인간미 막 보이는데, 알파고 <laughs> 기계였는데.
어, 오비 좀 나겠는데?
어, 안 되는데. 안 돼, 나 육 언더로 걸어놨단 말이야.
이건 너무 쳐요.
베니지 어렵나?
괜히 씨 아니야?
베니지? 근데 육부가 결승을 이렇게 쉬운 데는 해놨겠나?
이런 좀 어려워요.
설마 캐디 노캐디는 안 했다, 대회할 때 항상.
우리 용프가
우리 용수는 또 집에서 변태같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즐기겠지.
다.
화이팅! 알파 화이팅! 여우 화이팅! 다음에 또 봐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
나 오 번 아이언 한 번만 쳐볼게요.
아.
어머! 쟤 왔어. 뭐해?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칸, 메뉴를 확인하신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거리가 어? 세야자.
아, 어, 이거 다 괜찮다. 몇 명 없다.
블레이드 맞았나?
공을 써야 되네.
공 써야죠.
어, 공을 써야 되네.
짤순이라서 나는.
아니, 나, 나도 말이야. 삼백십사야, 여자도.
난,
아니, 알파고랑 몇 차이도 안 나, 얼마.
난 짤순이라 써야 돼.
알았어.